원세훈 전 원장이 선거 개입 혐의로 법정 구속되자 부인이 이명박 전 대통령을 찾아가서 항의했다라고 어제 티비조선이 보도했습니다. 지난 팔월 달에 징역 사 년 선고가 났는데요. 그로부터 며칠 뒤에 원세훈 전 원장 부인이 이명박 전 대통령의 논현동 사저로 갔다라고 합니다. 그러면서 이명박 전 대통령을 만나서 대통령께서 관심을 가지고 석방이 되도록 잘 도와줘야 되지 않냐라고 읍소했다라고 하는 건데요. 하지만 이명박 전 대통령은 원 전 원장의 혐의나 구속에 대해서는 아무런 언급을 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. 대신에 아들과 함께 살면서 마음을 굳건히 가지다라는 대답만 했다라고 하는데요. 그래서 원세훈 전 원장의 부인 같은 경우에는요, 구속 당일에는 법정 문 밖에서 원장만 죄가 있느냐 이렇게 항의한 바가 있다고 합니다.
예. 부인 성격 좀 있으신 분으로 제가 알고 있고요. <laughs> 네.
네, 국정원에서는 부원장이라는 호칭을 얻을 정도로요, 굉장히 예, 여러모로 예, 캐릭터가 강한 분이었습니다.
예. 네. 예, 부인을 직접 취재하거나 통화하신 기자분들이 있는지 모르겠는데,
저도 법정에서 몇 번 마주쳤습니다. 굉장히 적극적이세요.
네. 저, 저는 이제 직접 통화한 내용을 알거든요.
네.
예. 성격 좀 있으신, <laughs> 캐릭터 좀 있으신 분이고요. <laughs> 그런데 이제 갔더니 이명박 전 대통령이 했다는 말이 재밌네요. 아들과 같이 살면서 마음을 굳건히 가지라고. 예.
네, 정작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런 이야기를 하지 않아서 섭섭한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었다라는 취지의 보도입니다.
아, 이 멘트는 본인에게 고스란히 되돌아올 수도 있습니다. 네. 어떤 예언적 멘트라고 <laughs> 볼 수도 있는데, 어, 어쨌든 원세훈 전 원장의 부인도 사실은, 예, 사법적 처벌을 받기 힘들지도 모릅니다. 네. 어쨌든 성격 좀 있으신 분인데 그 일화가 재밌는 일화가 보도됐네요.
네, 이 말도 굉장히 인상적입니다. 원장만 죄가 있느냐라고 이야기했다라는 거죠.
당연히 아니겠죠. 당연히 아니겠죠. 자, 다음 뉴스는 뭡니까?
네, 원세훈 전 국정원장이 재임 시절에 멀쩡한 관사를 두고 서울 강남에 새 관사를 마련했다라는 보도도 나왔습니다. 여기에는 국정원 특활비 십억 원이 쓰였다라고 하는데요. 원래 국정원 안가로 쓰이던 곳이었는데 이천십 년에 원세훈 전 원장이 관사로 개조하면서 이 비용을 국정원 특수활동비, 그것도 해외 공작금에서 충당했다라고 합니다.
예, 공작금. 예.
예, 당시 고급 부자재를 쓰고 값비싼 집기를 들여놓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. 하지만 당시에도 이 사실이 언론에 공개된 바가 있습니다. 그러자 부랴부랴 철거를 했는데 심지어 그 철거 비용까지도 해외 공작금을 썼다라고 합니다.
본인이 한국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했나 보죠. <laughs> 예, 공작비를 갖다 쓴 거 보니까. 그, 제가 이명박 정권 초기에 어떤 강연 자리에서 질문을 받은 적이 있어요. 이명박 정부를 어떻게 정의하느냐. 제가 그때 뭐라고 그랬냐면, 이명박 정부는 국가를 수익 모드로 삼는다. 지금 되돌아봐도 명언이에요.
아, 본인이 한 말을 스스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가요?
네. 네. 이게 이제 좀 어려운 말로 이익의 사유화, 손실의 사유화 이런 말이 있잖아요. 그 이제 공적이어야 하는 이익은 개인이 챙기고 과정의 손실은 다 공동체가 떠안는 사대강 같은 사업이 그런 거죠. 예. 공사비들은 대기업들이 나눠 먹고 커미션도 누가 챙겼겠죠. 거대하게 아주. 근데 이제 강 오염되고 죽고 하는 거는 국민들한테 떠넘겨져 있는 거 아닙니까? 근데 이명박 정부는 여기 더해서 그 비용의 세금화, 예. 그 범법의 합법화 이런 것까지 더해집니다. 왜냐하면은 어, 자원외교 같은 사업을 보시면 다 합법의 틀을 쓰고 있어요. 절차적으로는. 절차적으로는 합법의 틀을 쓰고 있고 또 그 돈은 다 세금으로 하는 거거든요. 자기 돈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니에요. 다 세금으로 하고 합법의 틀을 쓰고 있는데 그 이익은 이제 누군가가 챙겨가고 피해는 국민이 안게 되는 자원광물공사 이명박 정부 때 말도 안 되는 이건 사기다 싶은 그런 투자로 결국은 자본잠식을 해서 망하게 생겼어요. 우리나라 정도의 경제 규모, 우리나라 정도의 경제 형편에서 공사가 망한다는 건 상상할 수 없는 겁니다. 예. 나라가 뒷받침하는 공사가 지금 망하게 생겼는데 이걸, 이 어려운 걸 이명박 정부에서 해낸 거예요.
그 어려운 걸요.
예, 굉장히 <laughs> 어려운 일이거든요. 그 예하 측근들도 똑같은 루틴이에요. 대통령이 국가를 수익 모델로 삼으면, 삼았다면 이 핵심들은 공직을 수익 모델로 삼은 거랑 마찬가지예요. 원세훈 국정원장이라는 공직을 자기 수익 모델로 삼아서 해외 공작비를 빼돌려가지고 스탠퍼드에 개인, 예, 이백만 불 보내고 개인 거점 만들려고 했다는 거 아닙니까?
돈을 보내고요. 예.
그리고 국정원이 소유한 건물, 거기 꼭대기층을 사적인 사교 공간을 만들었다는 거잖아요. 예.
예, 심지어 여기는 원세훈 전 원장의 부인이 사적으로 쓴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데요. 여기서 사교 모임을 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
매우 이명박적이에요, 이 사건은. 예, 매우 이명박적이다. 굉장히 어울립니다. <laughs> 이런 사건 없었으면 섭섭할 뻔했어요. 예. 근데 이제 지금까지 밝혀진 것만 해도 제가 이, 이런 이야기를 들은 건 몇 년 전이거든요. 예. 저 정도가 들은 것도 몇 년 전이기 때문에, 예. 본격적인 수사가 이루어지면 훨씬 더 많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. 그때는 이런 이야기를 해도 아무도 믿질 않았었는데. 예. 자, 다음 뉴스는요.
네, 관련한 보도가 계속해서 있는데요. 원세훈 전 원장 시절에 국정원이 위장 사업자 이름의 차명 계좌를 무더기로 운영했다라고 어제 제이티비씨가 보도했습니다. 이 차명 계좌는 민간인 댓글 부대 등을 수사하는 과정에서 나왔다라고 하는데요. 댓글 부대 운영비 오십이억 원의 흐름을 확인하는 과정에서 해당 계좌들이 무더기로 발견됐다라고 합니다.
아, 이것도 재밌는 뉴스네요.
원래 이 가짜 회사, 위장회사, 예. 이 정보기관들이 이런 가짜 회사들을 쓰죠. 특히 해외 공작 같은 거 할 때.
네, 그렇죠.
어, 우리가 우리나라 사건 중에 가짜 회사가, 어, 등장했던 것 중에 하나가 해킹팀, 이탈리아 사찰 프로그램 해킹팀을 구매했던 회사, 예, 그 회사가 실체가 분명한 위장회사다, 이런 얘기가 있었고요.
네, 이천십오 년 사건이었습니다.
근데 이제 보통 그 해외 공작 같은 거 할 때 겉으로는 정상적이지만 실제로는 공작 거점이 되는 그런 가짜 회사들, 프론트 컴퍼니라고 합니다. 이런 걸. 프론트 컴퍼니. 근데 이걸 우리는 이제 댓글 공작 때 썼죠. 예, 댓글 공작 때 사무실로. 훌륭하지 않습니까? 네.
네, 그러니까 댓글 작업이 진짜 우리 안보를 강화시키는 게 아니라 약화시키는 일이라는 걸로밖에 볼 수 없는데요. 계속해서 그것이 정당한 활동이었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군도 국정원도 다 국가가 아니라 특정 정권의 안위를 위해서 일하면서 그걸 안보라고 포장하고 있었던 것이고, 자기들이 반대하는 사람들을 다 종북이라고 주장하면서.
네, 오히려 진짜 안보는 못 지켰던 거죠.
그러니까요. 지금 최근 십 년의 보수는 안보는 보수에게 이렇게 말할 자격이 없어요. 예.
네, 그 원세훈 전 국정원장의 국정원 특수활동비 사적 유용 의혹이 불거졌었는데요.
예.
그 원세훈 전 원장의 아내가 호화관저를 꾸미는데 이 특수활동비를 사용했다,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.
예. 예.
그 서울중앙지검은 이천십 년 국정원이 서울 강남구 도곡동 인스토피아 빌딩 최상층을 이제 주거 공간으로 주거 형태로 리모델링한 정황을 발견을 하고 수사 중인데요.
예. 이른바 이제 펜트하우스를 만든 거죠.
그렇죠. 어, 총 여기에 그 십억 원이 들었다고 합니다.
어허. 리모델링 인테리어 비용만.
네네.
음.
국정원이 웬 리모델링이냐 하실 분들이 계실 텐데 그 원세훈 전 원장의 지시가 있었다고 하고요.
예.
그 지시에 따라서 그 해외 공작비를 들여서 인테리어를 했고, 어, 이 공사는 그 원세훈 전 원장의 부인인 그 이모 씨의 취향에 따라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.
어. 어.
네, 한마디로
부인이 인테리어 사업을 하시나요?
어, 인테리어 사업을 하는 건 아닌데 한마디로 이 원세훈 전 원장의 부인이 이 공간을 썼다는 거죠.
예.
어떻게 썼냐면은 결국에 이 십억 원을 들인, 네, 인테리어를 들인 이 공간은 그 부인 이모 씨의 사교 모임 장소로 쓰였다고 합니다.
예. 아, 살고 그런 건 아니고요.
네, 사는 건 아니고, 네, 집처럼 꾸민 다음에 일종의 친목 모임 형태로.
어. 예. 아하. 일종의 프라이빗 바를 만든 거네요.
그렇죠. 뭐 그런 셈인데 그거를 이제 국가 예산을 써서 만들었다는 게 이제 큰 문제가 된 건데요.
어. 예. 아, 그 프라이빗 바는, 원래 바는 술집 이, 이름도 있지만 이렇게 바, 이렇게 기둥도 있잖아요.
네.
그 철, 철장을 바라 그러거든요.
네.
남편 철장 갈 거 기시감이 있었나?
아, 그때부터요? <laughs> 네.
예.
굉장히 오래전 얘기긴 한데.
이 인스토피아 빌딩이 국정원 소유 건물이라고 합니다.
인스, 그래요?
네.
와.
국정원 소유 건물이라고 하고요. 이 한 층 넓이가 팔백이십삼 제곱미터, 그러니까 한 이백오십 평 정도 되죠.
오호.
네, 원래 이 건물에는 그 국가안보전략연구원, 네, 국정원 산하의 연구원이 들어가 있고, 네네.
이번에 압수수색 됐던데요? 음.
그리고 나머지 층은 임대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. 여기에 이제 맨 마지막 그 맨 꼭대기에 이제 펜트하우스를 리모델링을 해서 사적으로 이용을 한 거죠.
예. 임대를 준 것도 아니고요.
네.
이야.
이 더 황당한 거는 이거를 당시에 네, 일부 언론이 이걸 보도를 했었거든요.
가지가, 가지가지 하시네. 예. 예.
그 일 빌딩 관사를 그 원세훈 전 원장이 사적으로 이용하고 있다, 이런 보도가 나왔었대요.
어디, 어느 언론에서요?
그 어느 언론인지는 제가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, 네, 어쨌건 그런, 네, 찾아보려고 했는데 <laughs> 아침에 네, 급해서 네, 다 찾지 못하고 나왔습니다.
그런 게 취재가 안 돼, 미디어 오늘이? 예. 미디어 어제네.
어, 오늘, 오늘은 맞고요. 네.
예.
<laughs> 오늘 찾다가 못 찾을 거기 때문에.
예.
네. 어쨌건 이거를 지적, 어떤 언론이 지적을 하니까 부랴부랴 철거 공사를 <laughs> 시작을 했다고, 네, 합니다.
예. 예. 철거공사에 그 정도면 한, 어, 오천만 원에서 일억, 한 오 퍼센트, 오 퍼센트, 십 퍼센트쯤 들거든요.
네. 네, 근데 그것도 이제 국정원 예산으로 한 것으로.
그렇죠. 그것도 역시 유용한 거죠.
네.
아.
자기들이 쓸 공간을 국민 세금으로 만들었다가 그게 걸릴 것 같으니까 또 국민 세금을 들여서 그거를 철거하는 이제 총극이죠.
음. 예. 이럴 때는 이제 법정에서 형을 때릴 때 십 년 플러스 부가세 별도 십일 년.
네. <laughs> 네, 브이에이티.
<laughs>
네. 어쨌건 그렇고 이게 뇌, 그 횡령, 횡령으로 볼 수 있는, 네, 혐의죠.
아이고, 참, 가지가지 하셨네, 진짜. 횡령이죠. 국고 손실 및 횡령.
그렇습니다.
예, 십 년, 십 년 이상 무기징역.
네. 그 한편 그 티비조선에 따르면 그 원세훈 전 원장의 부인은 지난 팔월에 그 원세훈 전 원장이 선거 개입 혐의로 그 징역 사 년을 받고 바로 법정에서 구속이 된 적이 있었잖아요.
예. 예.
그때 구속이 되자 그 이명박 전 대통령을 찾아갔다고.
아, 살려주세요.
네. 그렇죠. 이제 가서 그 이명박 전 대통령한테 아, 남편이 이렇게 들어갔으니까 좀 관심을 갖고 대책을 마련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.
어. 예.
되게 대책 마련 요구에 대해서 그 이명박 대통령은 아무 말도 안 하다가 어, 그냥 이렇게 <laughs> 말씀하셨다고 하는데, 어, 아들이랑 함께 살면서 마음을 굳건히 가지시라.
음.
네.
아, 아,
근데 뭐 들어가도 어쩔 수 없다라는 뉘앙스로밖에 읽힐 수 없을 것 같아요.
그때 법정에서 사 년형을 받을 때요, 기자들이 취재를 했더니 부인이 손을 부들부들 떨면서 분노에 떨었다.
네.
그래서 제가 한 방송, 우리 여기 에스비에스 정치쇼에서 얘기한 것 같은데, 곧 원세훈 전 원장은 다 불 것이다. 왜?
음.
징역은 혼자 사는 게 아니라 가족이 함께 사는 것이다.
네, 그렇죠. 특히 이 그 원세훈 전 원장의 부인이 예전부터 어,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었다고 해요. 네.
그렇죠. 예, 한, 예, 한, 뭐 성격 하시는 분이니까요.
국정원 부원장으로까지 불렸다고. 네. 그래서 뭐 그, 그날 이제 법정 앞에서도 이게 뭐 원세훈 원장 혼자 한 거냐 막 이렇게 소리를 지르면서.
어. 맞아요. 맞아요. 어, 그 정상근 기자가 취재한 거예요, 그게?
아니요, 이제 그때 보도에 많이 나왔었어요.
아, 취재한 거, 음, 보도에 나온.
네.
<laughs> 좀 직접 취재한 건 거의 없으신가 봐.
미디어 쪽 관련해서 물어봐 주십시오.
<laughs>
<laughs> 어쨌건 그렇고요.
예.
네. 어쨌건 지금 원세훈 전 원장의 부인은 이명박 전 대통령을 이렇게 만난 이후에 그 이명박 전 대통령이 위로조차 하지 않더라.
예. 아하.
이렇게 주변에 하소연을 하고 네, 다니셨다고 합니다.
아. 예. 티비조선 보도예요?
아, 네, 티비조선 보도입니다.
어, 티비조선의 쌈을 부추기네, 양쪽에.
<laughs> 그러게요.
예, 모처럼 역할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
어, 그러면은 곧 원세훈 원장 입에서, 어, 술 풀리듯이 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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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술.
어, 이 얘기가 나올 수도 있죠. 네, 일단 뭐 가족분들이 굉장히 좀 분노를 한 것 같으니까.
예. 알겠습니다.
사대강 같은 사업이 그런 거죠. 예. 공사비들은 대기업들이 나눠 먹고 커미션도 누가 챙겼겠죠. 거대하게 아주. 근데 이제 강 오염되고 죽고 하는 거는 국민들한테 떠넘겨져 있는 거 아닙니까? 근데 이명박 정부는 여기 더해서 그 비용의 세금화, 예. 그 범법의 합법화 이런 것까지 더해집니다. 왜냐하면은 어, 자원외교 같은 사업을 보시면 다 합법의 틀을 쓰고 있어요. 절차적으로는. 절차적으로는 합법의 틀을 쓰고 있고 또 그 돈은 다 세금으로 하는 거거든요. 자기 돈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니에요. 다 세금으로 하고 합법의 틀을 쓰고 있는데 그 이익은 이제 누군가가 챙겨가고 피해는 국민이 안게 되는 자원광물공사 이명박 정부 때 말도 안 되는 이건 사기다 싶은 그런 투자로 결국은 자본잠식을 해서 망하게 생겼어요. 우리나라 정도의 경제 규모, 우리나라 정도의 경제 형편에서 공사가 망한,
쓰이던 곳이었는데 이천십 년에 원세훈 전 원장이 관사로 개조하면서 이 비용을 국정원 특수활동비, 그것도 해외 공작금에서 충당했다라고 합니다.
예, 공작금. 예.
예, 당시 고급 부자재를 쓰고 값비싼 집기를 들여놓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. 하지만 당시에도 이 사실이 언론에 공개된 바가 있습니다. 그러자 부랴부랴 철거를 했는데 심지어 그 철거 비용까지도 해외 공작금을 썼다라고 합니다.
본인이 한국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했다, 그죠? <laughs> 예, 공작비를 갖다 쓴 거 보니까. 그, 제가 이명박 정권 초기에 어떤 강연 자리에서 질문을 받은 적이 있어요. 이명박 정부를 어떻게 정의하느냐. 제가 그때 뭐라고 그랬냐면, 이명박 정부는 국가를 수익 모드로 삼는다. 지금 되돌아봐도 명언이에요.
아, 본인이 한 말을 스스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가요?
네. 네. 이게 이제 좀 어려운 말로 이익의 사유화, 손실의 사유화 이런 말이 있잖아요. 그 이제 공적이어야 하는 이익은 개인이 챙기고 과정의 손실은 다 공동체가 떠안는. 저는 이제 직접 통화한 내용을 알거든요. 예. 성격 좀 있으신, <laughs> 캐릭터 좀 있으신 분이고요. <laughs> 그런데 이제 갔더니 이명박 전 대통령이 했다는 말이 재밌네요. 아들과 같이 살면서 마음을 굳건히 가지라고. 예.
네, 정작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런 이야기를 하지 않아서 섭섭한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었다라는 취지의 보도입니다.
아, 이 멘트는 본인에게 고스란히 되돌아올 수도 있습니다. 네. 어떤 예언적 멘트라고 <laughs> 볼 수도 있는데, 어, 어쨌든 원세훈 전 원장의 부인도 사실은, 예, 사법적 처벌을 벗기 힘들지도 모릅니다. 네. 어쨌든 성격 좀 있으신 분인데 그 일화가 재밌는 일화가 보도됐네요.
네, 이 말도 굉장히 인상적입니다. 원장만 죄가 있느냐라고 이야기했다라는 거죠.
당연히 아니겠죠. 당연히 아니겠죠. 자, 다음 뉴스는 뭡니까?
네, 원세훈 전 국정원장이 재임 시절에 멀쩡한 관사를 두고 서울 강남에 새 관사를 마련했다라는 보도도 나왔습니다. 여기에는 국정원 특활비 십억 원이 쓰였다라고 하는데요. 원래 국정원 안 가러
한다는 건 상상할 수 없는 겁니다. 예. 나라가 뒷받침하는 공사가 지금 망하게 생겼는데 이걸, 이 어려운 걸 이명박 정부에서 해낸 거예요.
그 어려운 걸요.
굉장히 <laughs> 어려운 일이거든요. 그 예하 측근들도 똑같은 루틴이에요. 대통령이 국가를 수행 모델로 삼으면, 삼았다면 이 핵심들은 공직을 수행 모델로 삼은 거랑 마찬가지예요. 원세훈 국정원장이라는 공직을 자기 수행 모델로 삼아서 해외 공작비를 빼돌려가지고 스탠퍼드에 개, 예, 이백만 불 보내고 개인 거점 만들려고 했다는 거 아닙니까?
돈을 보내고요. 예.
그리고 국정원이 소유한 건물, 거기 꼭대기층을 사적인 사교 공간을 만들었다는 거잖아요. 예.
예, 심지어 여기는 원세훈 전 원장의 부인이 사적으로 쓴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데요. 여기서 사교 모임을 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
매우 이명박적이에요, 이 사건은. 예, 매우 이명박적이다. 굉장히 어울립니다. <laughs> 이런 사건 없었으면 섭섭할 뻔했어요. 예. 근데 이제 지금까지 밝혀진 것만 해도 제가 이, 이런 이야기를 들은 건 몇 년 전이거든요. 예.
원세훈 전 원장이 선거 개입 혐의로 법정 구속되자 부인이 이명박 전 대통령을 찾아가서 항의했다라고 어제 티비조선이 보도했습니다. 지난 팔월 달에 징역 사 년 선고가 났는데요. 그로부터 며칠 뒤에 원세훈 전 원장 부인이 이명박 전 대통령의 논현동 사저로 갔다라고 합니다. 그러면서 이명박 전 대통령을 만나서 대통령께서 관심을 가지고 석방이 되도록 잘 도와줘야 되지 않냐라고 읍소했다라고 하는 건데요. 하지만 이명박 전 대통령은 원 전 원장의 혐의나 구속에 대해서는 아무런 언급을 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. 대신에 아들과 함께 살면서 마음을 굳건히 가지다라는 대답만 했다라고 하는데요. 그래서 원세훈 전 원장의 부인 같은 경우에는요, 구속 당일에는 법정 문 밖에서 원장만 죄가 있느냐 이렇게 항의한 바가 있다고 합니다.
예. 부인 성격 좀 있으신 분으로 제가 알고 있고요. <laughs> 네.
네, 국정원에서는 부원장이라는 호칭을 얻을 정도로요, 굉장히 예, 여러모로 예, 캐릭터가 강한 분이었습니다.
예. 네. 예. 부인을 직접 취재하거나 통화하신 기자분들이 있는지 모르겠는데,
저도 법정에서 몇 번 마주쳤습니다. 굉장히 적극적이세요.
네.